You, you make me feel like I'm brand new.
깨끗함과 촉촉함의 상징, 필더글로우 라네즈라는 기업에 대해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더글로우, 내 피부 본연의 건강한 빛, 내 삶에 빛나는 자신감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 라네즈는 하얀 눈과 같은 깨끗함과 피부의 건조함을 해결해줄 강한 수분을 지니고 있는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 피부 고민들과 각기 다른 피부 타입에 맞는 기초 및 메이크업 제품들을 선보여 고객들의 만족감을 얻는 브랜드입니다. 라네즈는 고객만을 위할 뿐만 아니라 환경을 생각하는 친환경 기업입니다. 허그 캠페인 등을 통해 물과 플라스틱 등의 낭비를 절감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현재까지 지속된 캠페인을 통해 절감한 물의 양만 무려 십오만 명이 사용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라네즈라는 기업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으니 이제부터는 라네즈를 대표하는 몇 가지 제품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워터뱅크 블루 히알루로닉 크림입니다. 라네즈는 제품의 디자인부터 차별성을 두어 열기 힘든 일반 크림 용기와는 다르게 사십오 도만 돌리면 쉽게 열리는 용기에 제품을 담았습니다. 깔끔한 패키지에 스파츌라까지 포함되어 있어 제품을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히알루론산 성분을 중심으로 라네즈만의 기술력을 이용해 더욱 강한 리페어 보습의 효능을 가진 제품입니다. 이로 인해 사용 후 흡수량과 보습력은 물론이며 여러 손상 피부의 회복력 또한 수치로 나타날 정도로 뛰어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라네즈 네오 쿠션입니다. 네오 쿠션은 고커버 쿠션들 중 수분감으로는 독보적으로 일 위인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 또한 현대적인 디자인과 함께 리필 교체가 쉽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색상 또한 십삼 엔부터 이십오 엔까지 굉장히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하였습니다. 해당 제품은 발림성, 커버력뿐만 아니라 마스크에도 잘 묻어나지 않으며 지속력 또한 상당히 높은 제품입니다. 이상으로 라네즈라는 기업과 그 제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빛나는 매일이 되기를 바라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네즈.